어디? 손? 잘했어. 음, 딱. 온 참외야. 아, 이거 너무 크다, 근데. 어떻게, 어떻게 자르지? 이렇게 자르면 돼? 우와. 어때? 열어야지. 잘했어. <laughs>
응. 꼭. 토이는 또 어디에 나와요? 그러면?
이렇게 해서 좀 익히자.
예쁘게?
응? 이렇게 하면은 녹아, 버터가. 됐지?
이렇게요?
응. 됐어. 계란 이제 올려줄게. 이제
왜 한 개만 넣어요?
계란아 올라가라 이야. 그럼 버터가 이 계란에서 이렇게 녹는 거야. 저희 메추리알도 좋아해?
네.
메추리알도 한 개, 두 개?
두 개예요, 네.
응.
엄마 토마토 주스도 나 해줘요.
토마토 소스 해달라고?
네, 있어요. 어, 고기네, 장조림이?
응, 소고기. 응.
음. 맛있어요, 최고예요. 맛있어요. 최고예요. <laughs>